부산일보가 4·7 부산시장 보궐선거 당내 경선을 앞두고 여야 후보의 아킬레스건을 찔러보고 후보자 면면을 심층적으로 검증하는 라이브 토크쇼 매운맛 인터뷰를 진행한다. 매일 낮 12시 부산일보 youtube 채널을 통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매운맛 인터뷰의 두 번째 초대 손님은 이언주 국민의힘 예비후보다. 이 예비후보는 16일 낮 12시 여는 호라살과로 부산일보 닫는 호라살과로 스튜디오에서 부산일보 이현우 정치부장과 함께 youtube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다. 매운맛 인터뷰에서 오갔던 질의응답을 문답식으로 정리했다. Q. 지난 15일 TV 토론회에서 박형준 후보 최측근의 사행성 게임 뇌물수수건 문제를 제기했다. 후보자가 직접 연루됐다는 증거가 없는데 과도한 인신공격 아닌가. 정책 검증이 아니라는 지적도 있다. A. 많은 국민들이 사행성 게임으로 자살하고 패가망신했다. 정책적으로 책임이 있다. 관련된 사람들이 다 문제가 됐다. 이 부분이 어째서 정책보다 덜 하다고 하는지 이해되질 않는다. 정책적인 문제이기도 하다. 당시 법에 의해서 그분이 2천만 원 지원을 받아서 라스베가스 게임쇼에 갔었다. 게임과 관련된 스크린 경마협회 업주들로부터 지원을 받았다. 같이 간 사람 중에 곽모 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나중에 구속됐다. 사행성 게임기 제조업체 이사로 알고 있다. 아마 로비 역할을 한 것 같다. 갔다 와서 사행성 게임도 산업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 그해 12월에 자신이 낸 법안이 통과됐다. 당시 사행성 게임 관련 업체들의 문제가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다른 의원들이 사행성 게임기에 경품용 상품권 발행을 폐지하자는 법안들을 냈다. 경품용 상품권은 당국으로부터 인허가를 받는 건데 이게 이권이다. 정해진 업체에서만 환전을 해줄 수 있다. 특정 사람들이 그 이권만 받으면 계속해서 수수료를 먹는 구조로 돼 있다. 그 수수료가 어디로 갔겠는가. 여야를 떠나서 이런 식의 썩어빠진 것은 용납할 수 없다. 알았든 몰랐든 편승해서 거기에 대한 우호적인 멘트들을 박 후보가 계속하셨다. 경품용 상품권을 폐지하자는 법이 올라가 있을 때 박형준 법안이 같이 올라가면서 대안 통과가 됐다.
그러면서 경품용 상품권을 폐지하는 게 빠져버렸다. 이로 인해 수많은 국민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패가망신하는 부작용이 훨씬 심화됐다. 방치됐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한다. 구속된 보좌관이 선거 캠프 지원한다고 얘기 들었다. 이런 건 개인 일이 아니다. 공사를 구별해야 한다. 아무리 자기 보좌관이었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우선이어야 한다. 철저하게 선을 긋는 게 공직자의 자세라고 생각한다. Q. 후보자 본인이 스스로 밝혔듯 정권 교체의 명운이 걸린 선거라면 이길 수 있는 박형준 후보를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선출해야 하는 것 아닌가. 제가 꺼내지 않아도 다른 분들이 각종 의혹을 꺼낼 것이다. 이분 때문에 수많은 걸 변호하고 방어해야 한다. 지금은 민주당 심판하고 부산이 제대로 가는 길을 얘기하기에도 급급한 상황이다. MB든 박근혜 정권이든 실패한 정권으로 끝났다. 아직까지는 명예회복이 멀었다. 그쪽에서 큰 활약을 했던 분들이 나오면 과거에 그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 프레임에 빠진다. MB 정권 방어하는 선거를 왜 해야 하나. 그분이 이번에는 헌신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지금까지 조직을 위해 헌신하고 투쟁한 적이 없지 않나. 이번에는 그렇게 해주는 게 좋겠다. MB 정권 심판 프레임에 빠져드는 게 너무 힘들다. 건설인허가 비리부터 LCT까지 민주화의 성지인 부산이 왜 이렇게 됐나. 왜 성추행으로 얼룩져 있나. 이걸 바꾸는 공정하고 깨끗한 시정으로 개혁하자고 하는 것이다. 그러려면 과거에 나와 잘 지내던 보좌관이라도 단호하게 차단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게 안타깝지만 공직자의 숙명이라고 생각한다. 저라고 해서 가까운 사람 없겠느냐. 주변 사람 부탁 안 하겠느냐. 국회의원 할 때도 욕먹어가며 선을 그은 적이 많다. Q. 박형준 후보를 향해 지난 총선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참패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한다. 박재홍 민주당 의원에게 패배한 본인의 책임은 없나. A. 제가 처음부터 영도를 갔으면 안 졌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걸 가지고 저한테 책임 묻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박재호 의원은 20년간 지역에서 활동하신 분이다. 지난 공천에서 가장 큰 문제는 지역구에 기반 없는 사람들 마구잡이로 공천했다는 거다. 수많은 정치 지도자들을 사장시켰다. 저도 무소속으로 나가야 하나 고민하다 결국 접었다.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다. 홍준표 대표나 김태호 지사 모두 순리대로 줬으면 국회의원 됐을 것이다. 공천이 엉망진창이었다. 선대위원장이라는 자리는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다. 선대위원장으로 관여를 별로 안 했다고 주장하는데 절대 아니다. 본인은 MB 때 다 해봤기 때문에 정치를 계속할 생각이 없다. 자기는 정치할 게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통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다. 그런 조건에서 하시라고 했는데 아니었다. 황교안 대표와 수없이 논의하고 제의했다는 사실 다 알고 있다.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더라도 책임을 져야 한다. 그 이후의 행보도 마찬가지다. 당 안에서 정의가 실현되지 않았다. 헌신한 사람이 보상받지 못하고 책임질 사람이 책임지질 않았다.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당은 이길 수 없다. Q. 지난 총선 남구을에서 패배한 뒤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후보자 스스로 지리도 모르는 곳에 덜렁 갔다는 발언을 했다. 부산에 대한 이해도나 밀착도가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다. A. 부산을 잘 모른다고 얘기할 수 없다. 서구에서 태어나고 영도에서 학교를 다녔다. 그렇다고 부산의 모든 지역을 잘 아는 건 아니다. 지역구 국회의원은 지역구 곳곳을 잘 알아야 한다. 그것도 꽤 시간이 걸리는 일이다. 부산 남구의 경우 대연동, 용호동, 오륙도 등 이런 장소는 잘 알지만 남구 주민들의 삶까지 잘 알고 있다고 할 수는 없었다. 선거 몇 달 전에는 지역구에 가야 하는데 당시에는 한 달도 안 남기고 출마 지역이 정해졌다. 그것도 현역을 이겨라고 하기에 그렇게 할 거면 불출마 선언하겠다고 당에 얘기했다.
하지만 당원으로서 시키는 대로 하겠다는 마음이 컸다. 개인적으로는 영도를 발전시키고 싶었다. 영도 발전에 대한 생각과 욕망을 갖고 있었다. 그것을 막 부추기더니 나중에 다른 얘기를 했다. 지난 공천은 정말 엉망이었다. 저와 같은 사람들이 많았고 결과적으로 우리 당이 패배했다. 남구 주민들에게 죄송하다. 나라를 위해서 민주당 싹쓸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도와달라고 호소한 것이었다. 부산시장에게 중요한 건 부산을 어떻게 발전시킬까 하는 전략과 큰 그림, 그리고 정치적인 힘이다. 부산을 대표해서 계속 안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중앙정부와 맞설 수 있는 배짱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Q. 남구을이라는 지역구에서도 졌는데 더 큰 판인 부산시장 선거에서 이기기는 더 어려운 것 아닌가. A. 지역구 국회의원 자리에 연연하는 사람이었다면 민주당 탈당 안 했다. 광명에서는 제게 도전하는 경선 후보자 자체가 없었다. 지역구 열심히 했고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뤄냈다. 하지만 제 양심과 정치적 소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광명에 있는 주민들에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중단했다. 다 버리고 나왔다. 남구 주민들에게는 끝까지 의리 지키겠다. 제게 가장 중요한 건 대한민국과 헌법 정신이다. 그 다음이 부산시고 부산에 어렵게 살고 있는 부산 시민들이라고 생각한다. Q. 2016년 탄핵 정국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 빨리 탄핵 소추시키자. 정말 짜증난다고 한 페이스북 글이 최근 회자됐다. 하지만 최근 박 전 대통령 사면을 촉구하고 나서면서 이언주의 적은 이언주라는 말까지 나오는데. A. 당시에는 85%의 국민이 탄핵에 찬성했다. 저는 민주당에서 탄핵을 했지만 새누리당 출신 탄핵했던 사람들도 지금은 사면 촉구하고 있다. 뭐라고 할 일은 아니다. 다만 이미 여러 번 밝혔지만 제 장점이자 단점이 솔직한 것이다. 위선을 가장 싫어한다. 그 당시 가짜뉴스가 굉장히 많았다. 특히 최태민 박근혜 루머가 돌았다.
거기에서 파생된 루머와 여러 가지 흑색 선전들이 있었다. 박형준 후보는 최태민 박근혜 루머를 최초 유포한 사람 중에 한 명이다. 그런 것이 근간이 돼 가짜뉴스가 판을 쳤다. 당시에는 민주당에 있었으니까 분노를 했고 문제를 삼고 같이 탄핵 찬성을 하고 한 건 맞다. 야당이었으니까 더 그랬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중 상당 부분이 가짜뉴스였다. 가짜뉴스는 제대로 밝혀야 한다. 진영 논리에 빠져서 찬성했던 부분들은 죄송하다고 생각한다. 나중에 책임질 일 있으면 책임지겠다고 이미 밝혔다. 일말의 책임감을 느끼기 때문에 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면돼야 한다. 잘못된 부분은 제대로 밝혀야 한다. Q. 강성 보수층의 확고한 팬덤을 기반으로 10%대 콘크리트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다. 하지만 부산시장 선거를 이념 대결의 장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지적도 있다. A. 그런 지적하는 사람들 스스로를 돌아보고 비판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헌법 정신을 존중한다. 보수의 진영 논리에 빠져있지는 않다. 아무리 보수라고 해도 잘못된 건 잘못된 거다. 지난 탄핵에서도 잘못된 부분은 잘못했다. MB정권 역시 보수였지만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비판한다. 저는 진영보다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무당파가 가장 많이 지지하는 것으로 나와 있다. 저야말로 민주당의 민주화라는 진정성에 굉장한 환상을 갖고 있었다. 고등학교 때는 한겨레 신문 창간에 눈물을 흘리며 언론인들의 투쟁을 박수치면서 봤다. 한겨레 창간 주주이기도 했지만 나중에 실망해서 팔아버렸다. 진보를 자처하는 사람들의 이중성을 참을 수 없어 홀로 싸웠다. 그러다가 힘겨워서 보수에 합류했다. 보수가 옛날 정권으로 돌아가는 수준으로는 절대 민주당 못 이긴다. 특히 MB 정권의 민주주의 파괴 행위에서 벗어날 수 없다. 잘못한 것에 대해 깨끗하게 인정해야 한다.
이 예비후보는 부산은 제가 태어나고 자라며 꿈을 키운 곳인데 경제가 죽어가고 있어 마음이 아프다. 파리 등 다른 나라 갈 때마다 대한민국의 생산시설과 생산성에 대한 박수를 받았는데 15년 만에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는지 안타깝다며 저는 정치인이기 전에 경제인이다. 부산 시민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다. 부산 변화의 깃발을 저 이언주와 함께 들어주시길 바란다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안준영 기자 지영@부산.com.